할렐루야! 거룩한 습관 하루에 한 절 그림 암송입니다. 말씀은 창조합니다. 치유합니다. 회복합니다. 기쁨입니다. 구원의 능력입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7장 11절로 15절을 그림을 보며 암송할 텐데 먼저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마태복음 7장 11절은 부모가 자식에게 주는 좋은 것은 떡과 생선과 같은 유익한 것을 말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에게 주는 좋은 것은 제한받지 않은 좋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인간에게 주시는 것은 매우 다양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가장 유익하고 좋은 것은 성령입니다. 마태복음 7장 11절로 15절을 암송하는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장 좋은 것, 성령 충만을 사모하며 암송을 해보겠습니다. 그럼 먼저 그림을 보며 그림의 포인트를 설명하겠습니다. 악한 아버지가 아들에게 좋은 선물을 주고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나님 아버지께서 자기 자녀에게 좋은 선물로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빵으로 먼저 대접하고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성경의 황금률입니다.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낭떠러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큰 문으로 들어가려다가 지옥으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좁은 문을 통해 천국 생명을 얻습니다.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양의 탈을 쓴 늑대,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은 늑대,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먹잇감을 찾는 이리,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세 번은 글씨와 그림을 보고 암송하다가 네 번째는 그림을 연상하며 글씨 없이 암송해 봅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이제 전체 그림만 보고 한 번 더 암송하시겠습니다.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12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본절은 자신이 남에게 대접받고 싶은 만큼 남에게 대접하라는 기독교의 황금률입니다. 남에게 선한 대우를 받기를 기대하는 만큼 먼저 선을 행할 것을 강조하기 위한 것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본절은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한 신앙의 삶을 선택할 것을 촉구합니다. 여기에서 큰 문과 넓은 길은 하나님 뜻과는 무관하게 자기 뜻대로 자기 뜻을 펼치며 거칠 것이 없이 사는 인생들을 가리킵니다. 이러한 삶이 때로는 쉽고 편안해 보인다 할지라도 멸망으로 지옥까지 가는 길이니 단호히 거부해야 합니다. 14절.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니라. 본절에서 좁다라는 것은 보잘것없는 문을 의미합니다. 협착하여라는 뜻은 환난을 받는다는 의미로 타인으로부터 고통받는 삶을 의미합니다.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은 비록 생명이 천국의 상급까지 보장되어 있으나 그 과정에 있어서는 끊임없이 고난을 받을 수밖에 없음을 보여줍니다. 이것이 바로 이 길을 가는 사람이 적은 이유입니다. 15절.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본문은 그리스도의 제자된 자들이 경계해야 할 것은 거짓 선지자들임을 밝힙니다. 거짓 선지자는 하나님으로부터 소명을 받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소명을 받은 것처럼 위장하고 거짓된 내용을 전달하는 자입니다. 이들은 남을 해하고 자신의 이익을 얻기 위해서 양으로 위장해서 나오지만 결국은 자기 본색을 드러내는 이리와 같습니다. 영적 분별력을 가지고 이들을 분별해야 물리치는 철저한 경계가 필요합니다. 이단들도 여기에 해당됩니다. 영적 생명을 풍성히 하는 방법을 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킴으로 내 날을 길게 하리라. 의를 행함으로 나의 날은 모래알같이 많을 것이라. 주께 생명을 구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주셨으니 곧 영원한 장수로소이다. 궤사한 말을 금함으로 생명을 사모하고 장수하여 복받기를 원하는 사람이 누구뇨? 내 혀를 악에서 금하며 내 입술을 궤사한 말에서 금할지어다. 하나님을 사랑함으로 하나님이 가라사대 저가 나를 사랑한즉 내가 저를 건지리라. 저가 내 이름을 안즉 내가 저를 높이리라. 내가 장수함으로 저를 만족케 하며 나의 구원을 보이리라.
아비의 훈계를 받음으로 내 아들아 들으라 내 말을 받으라 그리하면 네 생명의 해가 길리라. 지혜를 소유함으로 나 지혜로 말미암아 네 날이 많아질 것이요 네 생명의 해가 더하리라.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여호와를 경외하면 장수하느니라. 그러나 악인의 수명은 짧아지느니라. 마음의 평안을 누림으로 마음의 화평은 육신의 생명이나 시기는 뼈의 썩음이니라. 탐욕을 미워함으로 탐욕을 미워하는 자는 장수하리라. 부모를 공경함으로 네 아버지와 어머니를 공경하라. 이것은 약속 있는 첫 계명이니 이로써 네가 잘되고 땅에서 장수하리라. 저와 여러분도 길이 좁고 협착하더라도 하나님의 규례와 법도를 지키며 천국길로 나아가기를 결단하며 기도합니다. 오늘도 아주 기억에 남는 상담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IMF 당시 어느 집사님 부부가 저에게 상담을 받으러 왔습니다. 그 부부가 직장에서 해고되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도를 해주었는데 하나님께서 너도 나를 경홀히 여겼으니 나도 너희들의 기도를 경홀히 여긴다, 경홀히 듣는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너희들은 집사된 지 3년인데 그동안 한 번 예배만 딱 드리고 산으로 들로 놀러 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을 듣고 제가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대화하면서 교회의 집사인 부부가 직분자인데 마땅히 해야 할 일을 전혀 하지 않고 있음을 발견했습니다. 말씀으로 기도로 날마다 주님과 만나는 시간도 없고 봉사하는 시간도 없고 헌금 생활도 하지 않았습니다. 예배에는 말씀과 기도와 찬양과 또 봉사와 헌금 생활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집사의 직분을 잘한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의 큰 담력을 얻는다고 제가 그 집사님 부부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성경을 읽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집사님 부부에게 지금부터 하나님께 인정받는 예배로 회복하십시오. 새벽 예배, 수요 예배, 금요 예배를 잘 드리면서 집사의 직분을 잘 감당하면 하나님께서 기도를 들으시고 다시 새 직장을 허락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라고 권유하고 기도해 주었는데 잘 따라와 주어서 회복해서 다시금 새 직장에 취업했다고 얼마 있다가 소식을 전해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치유와 기도 응답의 최고인 말씀 암송을 사랑해요. 샬롬.